네, 제사 회 메이지 쿠쿠리컵 워크래프트 쓰리 와이씨비비 클랜 십일월 예선 칠 경기입니다. 일 경기 모든 예선 첫 맵은 아, 에코아일이고요. 삼 전 이 선승제로 진행이 됩니다. 어, 첫 세트에서 빅스네이크 선수 에코아일에서 열한 시 레버야드 크립트 지구라 알타가 좀 늦네요. 그의 상대 빅스네이크 선수 지금 예선 이 승으로 예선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 그런 예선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빅스네이크 선수를 잡겠다고 도전장을 내민 선수가 한 시에 mage kukuri 선수입니다. mage kukuri 선수 상점 을 짓고 있고, mage kukuri 선수는 지금 일 승 일 패죠. 블레이드 마스터 barrack이 좀 나무 오십인데 barrack을 안 짓는다는 거는 홀업을 먼저 들어간다는 얘기인가요? 그리고 알타 이제 지었네요. 그리고 렐 상점. 지금 두 선수가 상승세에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아, 이번 예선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전환 포인트가 되는 경기일 것 같아요. 여기 이 경기마저도 mage kukuri 선수가 진다면 아, 빅스네이크 선수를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미안하지만 잡아낼 수 있는 선수는 없을 것 같거든요. 홀업입니다. 역시 우리 관전자로서 루저킹님이 함께하고 계신데, 루저킹님의 예상대로 후베러 상점은 쿠쿠리 선수가 상점 치기를 좋아하니까 상점 못 치게 하려고 상점 안쪽에다 지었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먼저 깎아놓고 있는 언데드인데 바로 달려왔어요. 자, 과연 어? 걸렸어요, 그물. 이거 안 때리나요? 어? 안 때리네요. 어디 가지? 이걸 때려야죠. 코일 빨리 줘야죠.
아, Windwalk. 아이고, Windwalk 썼는데 Dust 맞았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시간은 좀 끌었습니다만. 아이템은 반지. 코일이 없어요. mana가. 아, 이거 잡히면은 직전인데 mana가 있나요? 찼어요. 칠십이 이하로 떨어지면은 아, 하나만 잡고 빠지, 유유히 빠지는 블레이드 마스터, 모굴 더 슬라이 계속 쫓아갑니다. 계속 쫓아가봐야 뭐 어쩔 수 없어요. 코일을 못 날린다는 걸 확인하고서 바로 Healing Salve. 근데 Undead도 이제 홀업을 가고요. War Mill. 홀업이 끝났어요. 오크는 아직 일, 홀업이 끝났는데 아직 일 레벨이라는 거는 그래도 오크 의도대로 일단은 경기가 흘러가고 있어요. Second는 Shadow Hunter겠죠? Shadow Hunter. 지금 멀티 컨트롤을 열심히 하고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kukuri 선수가 아, 예전에 kukuri 선수가 아니라는 게 지금 뭐 느껴지죠? 시즌 일 때의 kukuri 선수가 아니에요. 어, 그리고 쫓아가다 말고, 오, Acolyte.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지금 타워가 안 올라가 있거든요. 이제 올리죠. 홀업 한창 중이라서 이거 잡히면은 쫓아가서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피가 안 보이나 보네요. 아, 글쎄 아쉬운데요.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일 점 삼공에서 피가 금방 차기 때문에 아, 이거 큰 의미가 없거든요. 이러면은 하나 잡았어야지 좀 이득이 있는데 약간 귀찮긴 했지만 음, 아쉽네요. 잡을, 충분히 잡으려면 잡을 수 있었는데 그 사이에 아, 일 회 후반까지 찍었고요. 여기 영웅 랩이 아직 모자라기 때문에 아, 그리고 투 grunt 이후에 바로 헤드헌터로 가네요. 요새 계속 투 grunt 이후에 헤드헌터 가는데, 그리고 burrow up을 좀 빨리 해주고 Watchtower. 이 타이밍에 찔리는 게 좀 아팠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kukuri 선수가.
중앙상점 지역은 undead한테 내주고 있는데, 만약에 어? 그래도 marketplace를 잡을 수 있다면 어, 뭐 괜찮습니다. 여기 잡으면 undead는 삼 렙 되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대나 피가 너무 많이 깎이는데요. 해골들이 이렇게 많은데 굳이 대나가 피를 깎이면서 사냥할 필요 없죠. 사냥. 이제 홀업 됐고, slaughterhouse, lich, 계속 헤드헌터, 그리고 raider를 뽑아주고 있고요. Hex 일 레벨 hex 찍었, 찍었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계속 사냥하고 있는 undead. 어, 경험치체. 그러면서 두 영웅은 오크는 이제 이, 이 렙 찍었어요. 삼, 삼 렙을 찍어줘야죠, 오크는. 그리고 사십 찍었는데 아직 burrow 이제 올려주고, burrow가 약간 늦었어요. 지구랏은 undead 미리 올려주고 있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제 hall up 들어갑니다. 상점 잡힌 걸 봤죠? 여기 잡으면 이제 사 렙 지키는데, 아, 지식해체. 두 영웅이 삼 렙 찍으려면 아직 좀 멀었기 때문에 글쎄요, 지금 당장 싸우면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노, 노, 노빌 반지. 오크는 글쎄요, 검, 생산 건물을 어, 더 안 올리나요? 홀업이나 멀티나 아니면 생산 건물을 더 늘려줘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둘 다 이제 삼십구, 사십, 어, 인구수는 비슷합니다. 근데 언데 데스나이트 사십사 레벨이 약간 좀 압박이고요. 사 레벨인데 아, 오늘 이, 이 스킬 찍었네요. 계속 사냥하고 있어요. 아, 만납니다. 어, 근데 기-, 길목이 좁기 때문에 여기서 싸우면 오크 필패예요. 어? 왔는데 여기서 싸우면 안 됩니다. 오크는. 전장은 넓은 데서 유, 유인해서 싸워야죠. 어, 그냥 붙습니다. 근데 블레이드 마스터가 좀 노, 너무 노는 경향이 있어요. kukuri 선수는. 어, fiend 하나 잘랐고요. 근데 raider 아마 잘리겠네요.
어, 이게 어떻게 걸린 거지? 둘둘 잘렸는데, 아, 코일 여기다가 팩스 걸었네요. 글쎄, 옵시부터 잘라줘야 되지 않나요? 그렇죠. 레이더, 레이더 다 잡혔고. 아, 아, 지금 데스나이트가 마느가 많은데 지금 코일 핀드가 이렇게 많이 잘린 건 좀 아쉽거든요. 그렇죠. 글쎄, 지금 오크가 사실은 어, 해골이 너무 많아요. 사실은 좀 싸울 때가 아니었어요. 왜냐면 이 렙이었기 때문에 상대편 데스나이트는 사 레벨인데, 아, 멀티를 던졌네요. 멀티 던졌는데 아마 눈치를 챘을 것 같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 렙이었기 때문에 좀 시간을 끌어서 삼, 삼 렙을 맞추고 나서 싸웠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지금 사냥터는 언데드가 다, 다 가져가고 있어요. 어, 그냥 병, 싸우, 그냥 싸워보나요? 그래서 블레이드 마스터 혼자서 너무 용감했던 것 같은데요. 블레이드 마스터! 아, 전사. 어, 그래도 쉐어 삼 렙. 레이더로 하나. 그렇죠. 옵시, 포탈. 아, 자. 일단 이렇게 되면은 멀티는 지켜졌고요. 쉐어 삼 렙 된 것이 오크 입장에서 매우 호재고요. 플레이를 보니까 뭐, 멀티 던지고 하는 거 보니까 지금 운영상 뭐 러브 와이에스비 클랜의 초고수인 LovelyNako 선수의 경기 많이 좀 영향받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타워 이 멀티에 나오는 오십 뚫어버렸어요. 근데 undead는 그럴 수가 없는 상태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지금 undead가 멀티, 상대편 멀티를 모르는 것 같은데 서도 Dreadlord 이제 sleep을 통해서 어, Blade Master를 재우고 게임하겠다, 뭐 그런 생각인 것 같은데 일단 멀티 유무를 빨리 알아야 되는데요. Blade Master도 삼 렙 찍었고요. Evasion Talisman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제 two barrack 가네요. 그리고 홀업. 아, 글쎄 일단은 첫 교전에서는 undead가 좀 유리하게 Blade Master도 잡고 유리했는데 지금 undead 오크 멀티란 걸 지금 모르는 것 같아요. 오크 멀티 시간을 너무 주고 있거든요. 지금 엇갈렸습니다. 오십 대 오십구, 병력 수는 오크가 좀 많은데 undead 좀 뛰었는, 디스 뛰었는데 이 오크가 먼저 찔러 가면은 회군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이게 승부처입니다. 찔러 들어갔어요. 아, 역시 포탈 탈 수밖에 없죠. 그러면 그냥 빠져도, 아, 운영이 좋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Under siege.
이제 옥시가 봤죠. 오크 멀티하고 있는 거를.
그리고 서드 chieftain two barrack에 토템까지 지었네요. 토템은 왜 지었을까요? 어, 근데 다시 한번 또 찌르러 가나요? 자, 멀티 왔습니다. 오크는 어떻게 할까요? 타워를 세 개나 지었는데 포탈 써서 안 막나요? 글쎄요. 글쎄요. 타워 세 개 있는데 굳이 천천히 걸어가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포탈, 포탈 태우긴 태웠어요. 그리고 포탈. 어이구, 어이구, 헤드헌터. 언데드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지금 멀티를 따라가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뱃라이더. 이것저것 많이 뽑다 보니까 멀티한 오크도 좀 자원이 모자 많지 않고요. 언데드도 오십을 깼습니다. 멀티를 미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멀티를 깨서 멀티 충격을 주고 본인은 멀티를 돌리고 그런 작전인 것 같아요. 포탈 샀고 여기 또 타워 잔뜩 올리고 있고요. 오크는 타워를 끼고 싸워야죠. 육십육 대 오십구. 그렇게 큰 차이 안 나요? 어? 굳이 달려갈 필요가 있나요? 아니, 타워를 짓고 있는데 자기가 달려갈 필요가 있나요? 어, 그래도 언데드가 빼네요. 글쎄요. 그냥 싸웠어도 언데드가 할만했을 것 같은데 어, 언데드는 뺍니다. 본인도 멀티하고 있다 이거죠. 다 각자 healing potion 하나씩 들고요. 그리고 헤드헌터 버서커업을, 버서커업을 안 하네요. 버서커업을 까먹은 것 같은데요. 이거 버서커업을 해줘야 헤드헌터 체력도 늘어나고 하는데, 어, 그냥 들어갑니다. 벤라이더 바뀌었고요.
코일. 어, 디스, 디스는 다 잡았어요 지금. Chieftain보다는 Chieftain을 재울 게 아니라 Blade, 그렇죠. Blade Master를 지어야죠. 아, 포탈 탑니다. 아, 여기서 포탈 타다는 거는 뒤가 없는데요. 아, 이렇게 될 거면은 포탈 멀티를 시도할 게 아니라 본인도 어떻게 해서든 병력을 끌어 모아가지고 멀티를 미는, 밀었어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한데, 어? 자, 병력을 다시 정비해서 어느새 디스가 나왔네요. 근데 오크는 여기서 싸울 필요 없이 포탈 타고 와서 정비하고 다시 와도 되긴 되거든요. 이미 일꾼을 다 잡아버렸기 때문에. 자, 레이더 먼저 다 끊어줬고요. 그리고 헤드헌터들 달려왔는데, 아, 결국에 다시 밀려나나요? Undead. 아, 코일kill. 사 레벨이면은 크리티컬도 이 스킬 찍혔고요. 저 오크는 이제, 아, 그럼 암울해지는데요. 갑자기 자원이 천밖에 안 남았거든요. 데스나이트가 오래 미라는 게 유일한 위안거리인데, 리치 삼 렙 노바킬로 순식간에 영웅을 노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지금은 지금 타워를 더 지을 게 아니라 영웅들만 안 죽이면 이기거든요. 오크는요. 영웅들이 무적 포션 또는 힐링 포션 류만 들고 나가서 영웅들이 죽지만 않으면 오크는 이깁니다. 언데드는 아, 자원이 없어요. 다 디스로 뛰어야 되는데 자원이 모자랍니다. 육십 이상에서 더 만들 수가 없네요. 디스로 띄우려면 지구라부터 지어야 되는데요.
여기 마지막 사냥터네요. 지금 리치도 빼고 Dreadlord를 밀어줘야 되지 않나 싶은데 Dreadlord 삼 렙 안 될 것 같은데 안 됐죠. 이 Dreadlord를 삼 렙을 만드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은데. 헬스 무포 다시 한번. 어, 자, 섀도우 헌터, Shadow Hunter 먼저 노립니다. Shadow Hunter 무포 안 쓰나요? 너무 늦게 써. 일단 일찍 썼으면 되는데. 아, 그리고 오크들 병력 다 놀고 있거든요. 일단 살았어요. 중요한 건 살았, 사는 겁니다. Shadow Hunter가 딜을 받아주는 동안 undead는 다른 영, 병력들이 다 죽어나갔거든요. 근데 한 번 더, 그렇죠? 죽죠. 네. 한번 죽었어도 병력이 Shadow Hunter 죽이느라고 지금 병력을 너무 많이 소진했기 때문에 순식간에 죽였어야 되는데, 다시 한번 데스나이 Blade Master를 노려보는데, 아, 지지.